서울 사당동에 위치한 임마누엘 교회 이희동 목사님의 말씀 함께합니다.
샬롬. 오늘 칼럼의 제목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 편에. 시편에는 다윗의 시가 가장 많이 있고 고라 자손의 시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머리에는 고라라는 이름에는 주홍 글씨로 반역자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새겨져 있는데 어떻게 성경에 이런 고라 자손의 시가 많이 기록되어 있을 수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모세를 출애굽의 지도자로 세우셨고 아론을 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레위지파인 고라에게 자신도 제사장이 되고 싶은 마음이 생겼고 이스라엘의 장자 르벤 지파인 다단에게는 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단순히 되고 싶은 마음만 생긴 것이 아니라 250명의 지휘관을 동원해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기 이르렀습니다. 우리도 레위지파인데 제사장은 왜 아론만 해야 하느냐는 반발입니다. 우리는 르벤 지파라서 장자권을 가지고 있는데 지도자는 왜 모세만 해야 하느냐는 반발입니다. 레위지파인 고라에게 맡겨진 일은 성막의 핵심이 되는 성소와 지성소의 성물을 맡아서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고라가 자신에게 주어진 직분의 영역을 넘어서 제사장의 직분을 탐하며 대적하고 나선 것입니다. 고라에게 주어진 일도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직분인데 자신에게 주어진 직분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주어진 직분을 탐하고 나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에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땅을 갈라 고라와 다단과 함께한 250명을 단숨에 삼켜버리셨습니다. 이것을 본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모세와 아론을 치리하자 이번에는 염병이 퍼지게 해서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14,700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민수기 26장 10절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자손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이러한 때 고라의 자손들은 죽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고라의 자손들은 죽지 않은 것입니까? 고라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하는 일에 함께하지 않은 것입니다. 비록 자신의 아버지이지만 고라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일이라 모세와 아론에게 대적한 일에 동참하지 않으면서 죽음의 때에도 살아난 것입니다.
이후 고라의 자손은 대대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성전과 성막에서 찬양시를 쓰며 찬양대 일을 했고 성전에서 봉사했습니다. 시에 담긴 내용도 반성과 하나님 향한 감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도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결단해야 할 일이 있을 때는 어떤 경우에도 사람 편이 아닌 하나님 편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 편이 아닌 하나님 편에 서면 죽음의 때도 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살아계신 전능한 하나님으로 역사하십니다.
서울 사당동에 위치한 임마누엘 교회 이희동 목사님의 말씀 들으셨습니다.